무더운 여름, 벌써부터 휴가가 기다려진다고. 하지만 돈 없고 시간 없어 떠나기가 막막하다면 단돈 10,000원으로 즐기는 도심 속 이색 휴가지는 어떨까? 몸과 마음을 리프레시 시켜주는 그곳으로 지금 떠나보자. 부산 사하구 다대동. 운동, 목욕, 물놀이까지 한 곳에서 즐길 수 있는 복합 레저 스포츠 센터가 있다고 해서 찾았다. 휴가 기간 동안 운동 열심히 해서 몸 짱으로 거듭나고 싶다면 이곳이 바로 당신이 찾던 그곳. 개성이 다르듯 좋아하는 운동도 저마다 모두 다를 터. 이곳에서는 헬스, 요가, 에어로빅, 골프, 사우나까지 한 곳에서 모두 즐길 수 있어서 운동 매니아들에겐 그야말로 환상의 장소다.
제가 원래 운동하는 걸 싫증을 잘 느끼는데 좋은 트레이너와 강사님들과 같이 요가 및 에어로빅도 할 수 있고 골프 시설까지 있어서 다양하게 돌아가면서 좋은 체험 많이 할 수 있고 열심히 운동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빠는 헬스, 엄마는 에어로빅. 전문 트레이너의 지도로 몸에 맞는 운동을 할 수 있어 더욱 좋다고.
헬스로 운동을 마치고 난 다음에 밑에 미네랄로 된 해수 탕에 가서 개운하게 목욕을 하고 나면 몸이 정말로 개운하고 좋습니다.
바다를 운동장 삼아 열심히 운동할 수 있다는 것이 최고 강점. 특히 20여 가지가 넘는 운동기구를 갖추고 있어 기구를 다양하게 바꿔가며 지루하지 않게 즐길 수 있다. 하지만 휴가 기간 동안 운동만 할 순 없잖아요. 몸과 마음을 리프레시해줄 아주 특별한 것이 있다는데.
여기는 헬스 운동하러 오는 장소지만은 여러 가지 다양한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기도 맑고 물이 특히 최고로 좋고 바다가 바로 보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모두가 입을 모아 칭찬하는 것이 있었으니 다름 아닌 수질. 이곳의 물은 지하 수백 미터에서 끌어올린 암반 해수를 사용하고 있는데 동해바다 심층수보다 수십 배 이상 미네랄이 풍부하단다.
미네랄이 풍부하다고 해서 왔는데 진짜 여드름도 많이 없어지고 좋습니다. 물이 좋습니다. 정말 최고입니다.
특히 목욕탕 내에 설치되어 있는 해수 냉탕 크기가 수영장 저리 가라 할 정도니 도심 속 여름 휴가지로 이만한 곳이 또 있을까? 몸에 좋은 해양 심층수로 온 가족이 즐겁게 수영을 즐기고 구석구석 몸에 쌓인 피로를 말끔히 씻어내고 나니 와, 정말 20년은 더 젊어 보이세요.
애들이 이사 오자는 오라 오라 하는데 또 못 가는 이유가 이 목욕탕 수질이 너무 좋아서 떠날 수 없어서 여태까지 여기에서 살고 있다.
피부가 너무너무 안 좋고 트러블이 많았는데 여러 군데 좋다는 데는 다 가봤는데 여기 와서 목욕을 하고 나서는 피부도 너무너무 좋아지고 지금은 피부 한번 보세요. 피부가 너무너무 제 피부 아시죠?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기서 목욕하고 나서는 너무너무 피부가 좋아졌습니다.
이제 누구나 즐기는 생활 속 스포츠로 자리 잡은 골프. 이곳에서는 골프에 관한 모든 용품과 시설을 갖추고 있어 언제든 와서 즐길 수 있다고.
평상시에 골프를 너무 하고 싶었는데 여기는 골프도 있지만 목욕탕도 있고 헬스도 있고 또 에어로빅도 있고 하니까 한 군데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어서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어머, 언니, 나이스 샷! 이렇게 스크린 골프는 물론 어떤 운동이든 함께할 수 있어서 여성에게 인기 만점.
우리끼리 같이 하니까 참 즐거워요.
네. 여성들에게 특히 인기 있는 코스가 바로 피부 관리. 일상에 지친 피로는 눈 녹듯 사라지고 운동은 물론 목욕과 피부 관리까지 이 모든 서비스를 한 곳에서 즐길 수 있는 것은 기본. 비용도 10,000원이면 해결된다.
아로마 테라피를 해갖고 아로마 효과가 있어갖고 심신대사 활동도 원활하게 해주고.
심신이 지쳤을 때 치료 효과가 뛰어난 요가는 어떨까? 요가도 이곳에서는 언제든 즐길 수 있는 운동 코스 중 하나. 아름다운 몸매 라인을 잡아주고 차분히 마음을 정리하는데 요가만큼 도움되는 것이 없으니 여성들에게 특히 인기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힘들게 운동하고 난 뒤 다 함께 모여서 나누는 수다 타임도 빠질 수 없다. 외부 음식 반출이 허락 안 되는 타 시설과는 달리 집에서 가져온 음식을 라운지에서 나눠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다고. 출출하면 음식을 배달시켜 먹을 수도 있다고.
운동하고 나면 일단 몸도 상쾌하고요. 마음도 좋거든요. 그리고 이제 다 같이 했던 사람이 모여서 차도 마시고 이렇게 수박도 먹고 이러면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저희 센터는 복합 레저 스포츠 센터입니다. 가족들하고 함께 오시면은 운동할 수 있죠. 골프도 할 수 있고 헬스도 할 수 있고 에어로빅, 요가 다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심층수 물로 목욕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가족들하고 함께 오셔서 이곳에서 다양한 체험을 즐기시고 가족 단위로 함께 찾아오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올여름 건강하게 나세요.
가족과 함께 멀리 떠날 시간과 비용이 부담스럽다면 이제 도심 속 이색 휴가지 복합 레저 스포츠 센터를 찾아보자. 몸도 마음도 상쾌함으로 충전할 수 있지 않을까?
My age, well, I am on this perfect day. Nothing standing in my way.